써본 소감은 일단 제가 저거 없이 그냥 게임을 했을 때는 많이 허리가 찌뿌둥하고 그냥 자꾸 이렇게 앞쪽으로 축혀지는 짓이 했는데 저걸 쓰고 나니까 좀 많이 허리가 펴지면서 자세 교정도 잘 되고 좀 디스크 예방? <laughs> 약간 그런 식으로 되는 것 같고 그냥 좀 좋게 썼던 것 같아요.
확실히 이 제품을 이용하고 나서는 저희가 원래 제가 장시간 동안 의자에 앉아 있다 보니까 원래 항상 허리가 아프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좀 장시간 오래 연습하고 해도 허리가 좀 많이 안 아픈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좀 뭐랄까 좀 이감도 없고 그냥 똑같이 의자의 부분은 하나로서 잘 녹아들고 있어서 저희는 쓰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, 그리고 목베개 사용 소감은 그냥 뒤에 달 때 뒤에 다니까 좀 이렇게 피곤할 때마다 이렇게 <laughs> 목을 뒤로 젖혀가지고 좀 목 피로 풀어주고요. 그냥 제가 좀 자주 뒤로 젖혀가지고 누워있는데 그때 목베개가 있으니까 푹신하고 되게 편했어요.
제품은 저희가 이제 연습이 끝나고 아니면 연습 중간중간에 쉴 때 이렇게 의자에 대고서 하면은 확실하게 이제 게임하면서 좀 뭔가 목이 땡겨왔던 게 좀 편해지는 느낌도 있고 저희가 잘 때도 베개랑 같이 베고 자면은 확실히 목이 편안해지는 기분이 나오는 것 같아요.
한 번에 만나야겠다.